말씀으로 세상을 여는 아침입니다. 믿음과 받으심. 그대들의 양심이 성신으로 각성될 때에 그대들이 죄의 악함과 죄의 세력과 범죄와 죄의 쓰라림이 무엇임을 어느 정도 깨닫게 될 때에는 죄를 매우 미워할 것이다. 그대들은 죄가 그대들을 하나님에게서 떠나게 한 것과 그대들이 죄의 세력에 얽매인 것을 깨달을 것이다. 그대들이 그 세력에서 벗어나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그대의 무력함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대들의 동기는 불순하고 그대들의 마음은 깨끗하지 못하다. 그대들은 그대들의 생애가 사욕과 죄로 차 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대들은 사유함을 받아 깨끗해지고 죄에서 해방되기를 갈망할 것이다. 하나님과 더불어 융화하고 그와 같이 변화하는 것, 이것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 그대들이 요구하는 바는 평안, 곧 마음 가운데 하늘이 사유와 안정과 사랑을 얻는 것이다. 이것은 돈으로 살 수 없고 지력으로도 얻을 수 없고 지혜로도 구할 수 없나니 그대 자신의 노력으로는 그것을 도무지 얻기를 바랄 수 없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돈 없이 값 없이 한 선물로 제공하신다. 만일 그대들이 손을 내밀어 붙잡기만 하면 그것은 그대들의 것이 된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라고 하셨다.
그대들이 죄를 자복하고 충심으로 그것을 버린다고 하자. 또 그대들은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기로 결심하였다고 하자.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가 그대의 죄를 씻어버리시고 그대에게 새 마음을 주시기를 구하라. 그리고 그가 허락하셨으니 그렇게 하실 것을 믿으라. 이것은 예수께서 세상에 계실 때에 가르치신 교훈이니, 즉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선물은 우리가 받은 줄로 믿어야 우리의 것이 되는 것이다. 예수께서는 사람들이 당신의 권능을 믿을 때에 저들의 질병을 고쳐주셨다. 그는 저들을 눈으로 볼 수 있는 일에 도와주셨나니, 그렇게 함으로 저들이 눈으로 볼 수 없는 일에서도 그를 신임할 수 있게, 즉 저들이 죄를 사하실 수 있는 당신의 권능을 믿게 하셨다. 이 사실은 그가 반신불수를 고치실 때에 명백히 진술되었다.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이와 같이 복음 전도자 요한도 그리스도의 이적에 대하여 말하기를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하셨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이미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원한 생명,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의 구원을 나의 구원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하시는 예수님을 굳게 믿으며 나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소망이 흔들리는 가운데 여전히 우리를 위하여 기다리고 계시는 예수님의 그 인도하심의 발자취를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저희들 믿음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의 가슴에 품게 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발자취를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